자, 이천칠 년식, 이천칠 년식입니다. 이천칠 년식
이분기 어떤가요?
뉴체어맨, 뉴체어맨 육백 에스 십육만 천 킬로미터 뛴 건데, 뭐 매수인이 있으면 팔겠지만 매수인이 없으면 그냥 폐차하려고 합니다. 자, 메모리 시트도 있고 차 조용합니다. 소리도 좋고 타이어도 상태가 좋아요. 보세요. 타이어도 새 거예요. 양쪽 다. 썬루프도 있고 외관에 흠집도 없네. 씨. 그렇습니다. 잠시만. 전혀 흠집도 없고 그냥 깔끔합니다. 트렁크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. 자, 중고차 딜리버리 일팔구구 칠사사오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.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, 폐차할 때 새 차가 궁금하신 분이 계시거나 구매하실 분은 리스 렌트도 다 가능, 가능하니까 일팔구구 칠사사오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중고차는 일팔구구 칠사사오 김인찬에게 연락주시면 좋은 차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있고 아주 깔끔합니다. 아, 이거 아깝다, 아깝기는. 네, 감사합니다.